처음에는 천천히 새지만 나중에는 이렇게 막 구멍이 커져서 나는 나중에는 그 담을 헐어버리고 물이 그냥 쏟아져 내리는 것 같은 주체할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이 진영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텐트와 텐트 사이로, 가족과 가족 사이로 이 불평이 이제는 겉으로 탁 터져나서 온 장막 전체에 사람들의 원망의 이제 울음소리가 터져나왔다고 성경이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겉으로 터져나오는 원망을 누가 가장 먼저 싫어했냐면 하나님께서 싫어하셨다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보십시오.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성격이 급해서 막 터트리고 그것이 모든 백성들에게 다 웅성웅성해서 시끄럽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좋지 않게 여겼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이제 그 다음에 본문과 연결돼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싫어한 건 누구였냐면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기뻐하지 않았다는 것은 모세도 마음에 큰 부담을 가졌다는 얘기겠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고 백성들은 웅성거리고, 그러면 그 중간에 있는 지도자는 마음이 심히 불편한 것입니다. 밑으로 바라보면 항상 불평과 원망이 있고, 위로 바라보면 하나님이 화를 내고 계시고, 그러면 지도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지도자가 거기에서 해야 되는 비전과 소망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현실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끝까지 우리를 지키실 수 있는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소망 가운데 기대하면서 우리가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 그것을 바라보자라고 중간에서 외쳐야 됩니다. 사실은 모세가 이 년 동안 외쳐왔습니다. 그런데 이 년 내내 한 번도 쉬지 아니하고 하루도 쉬지 아니하고 불평하는 백성들 앞에서 이제는 모세가 지쳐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게 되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이래 됐습니다. 지도자는 백성들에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도, 백성들은 지도자에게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고 지도자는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실마리를 풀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지도자는 누구에게 가냐면 하나님 앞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또다시 그의 불편한 심정을 그리고 자기 백성들의 그 모든 원성을 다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은 백성들이 모세에게 막 원망하기 시작했는데 모세는 말하기를 어찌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인 나를 그렇게 괴롭게 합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우리가 모세가 지도자로 부름받기 전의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로 모세를 세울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렀잖아요. 불렀을 때 모세는 저는 그 일 못합니다 라고 거부를 했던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말도 우둔하지만 실력도 없고 능력도 없고 내가 가진 게 뭡니까? 지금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몇십 마리 양 치던 지팡이 하나 남은 게 내 전 재산인데 내가 이 몰골로 나이도 지금 팔십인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실력도 안 되고 능력도 없고 그리고 그만한 것들을 감당할 만한 지금 준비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뒤집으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내가 안 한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안 한다고 한다는, 하는 사람 괜히 끌어다 놓고 그 일을 시켜놓고 이제 와서는 왜 하나님이 시킨 그 일 때문에 내가 원망을 듣도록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만드십니까? 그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계속 보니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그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낼 때 모세에게 약속한 게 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어서 가나안 땅에 들여보낼 것이다. 내가 행동할 것이다. 너는 단지 가서 내 말을 전해라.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을 너는 지켜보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모세가 바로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고 하십니다라고 얘기했으면 하나님이 이제는 더 이상 나를 괴롭게 할 게 아니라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어 가시는 것들을 옆에서 묵도하고 기뻐하면서 그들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함께 옆에서 즐거워하면서 볼 수 있도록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서 마치 하나님 앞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 불만을 막 터트리고 이런 모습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원망했던 모습과 비슷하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원망했던 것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지금 토로하고 있는 것 사이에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람을 향해서 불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세를 향해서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모세가 그들을 이끌어낸 지도자이긴 하지만, 그러나 모세도 역시 하나님 앞에서는 그들을 이끌어내라고 하는 사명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일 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울부짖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나온 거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자기들의 불평과 자기들의 겉모습을 보면서 눈에 보이는 지도자인 한 사람에게 원망과 불평을 터뜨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눈에 보이는 그 모세에게 악의를 품고 그를 원망합니다. 당신 때문에, 당신이 우리를 이끌고 나오지 않았다면 우리는 애굽에서 배가 부르게, 에? 목이 축축하게 식물과 고기를 먹고 지금도 살 수 있었을 텐데 당신이 나오자고 해서 지금 이렇게 힘든 거 아니냐. 그리고 원망하고 저주하고 우리가 여기서 지금 죽는 게 좋다 라고 이렇게 막 모세를 힘들게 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를 바라보십시오. 이 민수기 십일 장은 사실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모세는 사람을 향해서 원망하고 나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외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에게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기도의 내용을 쭉 보면 때로는 거친 것 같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한 것을 왜 주시지 않느냐고 불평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처럼, 아버지 앞에 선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어린 양하고 또 기도를 통해서 자기의 불평을 그냥 겉으로 드러내고 토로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그 심중에 악의를 가지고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심령이 이렇습니다. 내가 지금 이런 고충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좀 해주실 수 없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모습들을 그대로 드러내놓는 그러한 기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요, 똑같은 어려움과 불평성, 불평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만 되는가 하는 첫 번째 중요한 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또는 모세와 같이 불평과 원망과 원성 가운데 있을 때가 종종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때로는 남편과 아내의 관계 속에서 참 너무 힘듭니다. 네. 평생 같이 하겠다고 지금 결혼해서 살았는데 내가 안 만났으면 정말 행복할 뻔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당신 만나서 행복하다고 얘기했는데 이제는 저 사람만 안 만났으면 내 인생 폈을 뻔했는데 만난 것이 불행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서로를 바라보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힘들어하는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네, 그렇죠? 어떤 때는 사랑 하나만 있었으면 돈 한 푼 없어도 우리가 그냥 살겠다고 한 때가 엊그제 같은데 사랑이고 무엇이고 간에 다 어디로 가버리고 돈이 없어지니까 서로 바가지를 긁게 되고 돈이 없어지니까 내 천자가 그려지고 도대체 돈이 없으니까 인생에 전혀 기분이 나지 않습니다. 어, 그럴 상황 가운데 처했을 때 우리가 불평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고 상황을 바라보게 되고, 그러면 그 상황 위에 있는 또 다른 문제의 해결책을 우리가 바라봐야 될 텐데 서로를 바라보면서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당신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어려운 거 아니냐고, 예? 남편이, 남편인 당신이 돈을 잘 벌어야 이 가정이 필 거 아니냐고, 남편은 당신이 내조를 잘해야 내가 돈을 잘 벌 거 아니냐고, 이렇게 보이는 사람을 향해서 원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저도 어렸을 때 어, 날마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 년에 한 번 정도, 한 두 번 정도는 부모를 향해서 원망하지 않았겠습니까? 나를 낳았으면 잘해야지, 잘하지도 못하려면서 왜 나를 낳냐고. <laughs> 자녀들의 공통적인 부모를 향한 원망입니다. 부모들 어떻습니까?
아이고, 잘 나와놨으면 잘 해야지. 힘들게 나와놨더니 그 모양이냐고. <laughs> 결국 사람을 향해서 불평하는 것은 문제의 실마리를 풀 수 있는 전혀 근거를 잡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왜 우리가 그걸 알면서도 왜 사람을 향해서 우리는 불평합니까? 저는 옛날에 농사를 잠깐 경험하면서 왜 부부가 농사철이 되면 서로에게 그렇게 큰 소리를 내고 욕을 하고 사는지 잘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농사라고 하는 것이 몸으로 해야 되고 뜨거운 태양볕에서 해야 되고 지치면 안 되고 하니까 몸이 너무 힘들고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가 그 짜증스러운 것들을 막 폭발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말을 거칠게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농사철에 가보면 막 욕도 하고 막 왜 이렇게 늦게 오냐고 하고 막 난리를 치는데 농사철이 아닐 때 보면 또 굉장히 다정히 지내잖아요. 왜 그러냐면 내가 너무 힘들고 그 상황이 나를 막 지치게 하니까 사람들이 자기의 불평과 원망을 막 터트릴 때 보이는 사람에게 그것을 터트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상황 가운데 들어가게 될 때 내가 그 앞에 서 있다고 생각할 때 절대 사람을 향해서 원망하지 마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것은요, 내가 뭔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지적하고 있다. 아니면 내가 정의롭기 때문에 이 잘못된 상황을 내가 지금 옳게 잡으려고 폭, 지금 터트리고 있는 거다. 본인은 그렇게 생각할 줄 몰라도 객관적으로 보면 백이면 백 다 나의 완성되지 못하고 온유하지 못하고, 예? 여유 있지 못한 나의 성품이 겉으로 드러나는 결과가 밖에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정의롭게 외치고 소리 지르고 별소리를 다 한다 해도 옆에 있는 사람은 다 아는 거예요. 저 사람이 아직 인격이 뭔가 문제가 있구나. 아직도 해결되지 못한 감정이 그 마음 가운데 있는 것이구나. 우리가 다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움 가운데 처하면 처할수록 우리가 사실은 냉정함을 되찾을 필요가 있고요. 이 문제를 어떻게 긍정적으로 해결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에 우리가 이성적으로 대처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모세의 하나님 앞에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